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이번에는 바다색 계열만 모아봤습니다. 되게 비슷한데 이게 그 라나울 앙고라 들어갔던 이일오육 번이고요. 이게 간절기실 일팔일이 번, 그리고 이게 이일공이 번. 이거는 약간 쥐색인데 바다색 계열하고 같이 섞어서 바다색하고 되게 잘 어울려서 같이 보여드립니다. 이일공사 번이에요. 쥐색하고 예, 여기에 들어갔던 바다색 색이 들어갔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 두 개가 되게 비슷하고 약간 진한 게 이거, 그리고 이거보다 진한 게 이제 이건데 뜨게 되면은 더 비슷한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실로 봤을 때보다 떴을 때가 색감이 더 비슷합니다. 지금 밑에 부분 이렇게 좀 멀리 봐야 색이 구분이 되는데 색 너무 예쁘죠? 지금 기본적으로 다 이 라나울 앙고라 이일오육 번 한 볼이 들어간 거고요. 거기에 좀 진한 색이 이일공사 번 하고 같이 뜬 부분이 이 부분이고, 이 부분이 이일공이 번, 이일공이 번하고 같이 뜬 거고, 그래서 이 부분은 칠 밀리미터로 떴어요. 칠 밀리미터로 뜬 거고, 여기는 이제 간절기실하고 섞었기 때문에 좀 가늘어지거든요. 그래서 오 점 오 밀리미터로 떴습니다. 일팔일이 번 한 볼하고 이일오육 번 한 볼하고 같이 뜬 거예요. 색감이 정말 너무너무 예쁘고요. 이렇게 해서 유니트 뜨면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. 엄청 고급스러운 니트. 예, 그리고 이거 라나울 앙고라가 세탁을 하면, 저번에 영상으로 보여드렸었는데 세탁을 하면 이렇게 뽀송뽀송 올라와서 너무 예쁘거든요. 그리고 실도 이제 가볍고, 예, 그리고 이런 조합에다가 그 모카색 솔잎사 하나 섞어서 뜨면 예전에 그 일공삼팔 번 그 분위기 나옵니다. 색감이 많이 비슷해요. 제가 요즘에 남자 니트에 또 꽂혀 있어가지고 요런 색감이 또 눈에 들어오네요. 너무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색감입니다. 되게 부드러워서 그냥 목에 닿는 옷 뜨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